사랑하는 대광교회 성도님들께 2026년 2월 22일 대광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사순절 첫째 주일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며 고난을 통해 생명을 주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합시다. 사순절 오늘 밤 돌봄과 회복, 아무도 혼자 울지 않는다가 4월 4일 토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사순절을 맞이하여 특별 새벽기도회와 말씀 사경회가 있습니다. 특별 새벽기도회는 3월 9일 월요일부터 14일 토요일까지 오전 5시 40분 본당에서, 말씀 사경회는 13일 금요일부터 14일 토요일까지 저녁 7시 30분과 15일 주일 1, 2부 예배 시 진행됩니다. 강사는 청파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김기석 목사님입니다. 많은 관심과 기도, 그리고 참여 부탁드립니다. 수 찬양기도회가 25일 오후 7시 30분부터 매주 수요일 본당에서 시작됩니다. 나무샘 대만 비전트립이 26일 목요일부터 3월 2일 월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세례입교 아동세례교육이 오늘부터 4주간 진행됩니다. 문답은 3월 21일 토요일, 세례식은 3월 22일 주일에 진행됩니다. 다문화 예배가 오늘 오후 1시 아로마 2층에서 진행됩니다. 2016 나무샘 성경 공부가 3월 6일 금요일부터 4주간 우리 동네 연구소에서 진행됩니다. 문의는 김희환 목사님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신의학단 영화 관람이 오늘 오후 3시 모르브 광양에서 있습니다. 교회 차량 출발은 오후 2시 30분입니다. 49기 임산부학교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신청은 QR코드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50기 엄마랑 아기학교 원화 모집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신청은 QR코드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더 나눔 반찬이 28일 토요일 오전 9시 교회 식당에서 진행됩니다. 이미용 봉사가 28일 토요일 오전 9시 광양시 노인전문 요양원 옥곡 즐거운 노인복지센터에서 진행됩니다. 정기당회가 오늘 11시 예배 후 아로마 4층에서 진행됩니다.
당회원 성경공부 파레시아가 오늘 정기당회 후 아로마 4층에서 진행됩니다. 재직회가 3월 1일 주일 11시 예배 후 본당에서 진행됩니다. 20일 독서 종강이 오늘 오후 9시 줌으로 진행됩니다. 우리 동네 연구소 20일 독서 3월의 책 철학자와 늑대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신청은 QR코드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은혜롭고 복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대광 소식이었습니다.